여러분 안녕하세요. 굿모닝월드 주간 뉴스 앵커 실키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칠일 부회장님 유튜브에 지에스하모니그룹 주영숙 사장님, 이상향 사장님, 이재진 사장님이 찾아주셨습니다. 이날은 주영숙 사장님의 에스엠피 인정식이 진행됐다고 하는데 그 현장을 코콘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칠일 부회장님 유튜브에 지에스하모니그룹 주영숙, 이상향, 이재진 사장님이 출연했습니다. 부회장님과 인터뷰에 앞서 신규 에스엠피 주영숙 사장님의 인정식이 진행되었습니다. 주영숙 사장님은 에스엠피를 달성하기까지의 원동력과 에스엠피로서의 역할과 책임감에 대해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상향 사장님은 충북 제천센터의 오픈 배경과 목표 그리고 가족인 남편과 두 명의 아들이 함께 사업을 하는 장점에 대해 언급해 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재진 사장님은 굿모닝월드의 가치와 비전 그리고 추천 도서에 대해 말씀해 주셨습니다. 유튜브 방송이 끝나고 세 분의 사장님을 만나봤는데 함께 보시겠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보면 성장한다라는 거죠. 성장한다는 건데 내가 아가씨 때와 결혼했을 때의 차이점 이런 것처럼 이제는 우리 지에스 하모니 그룹을 리딩하고 계시는 우리 이명자 대표님의 한쪽, 이전까지 조금 부족했다 했던 그 한쪽을 채워가는, 그래서 그룹의 방향이나 그룹의 목표나 그런 것을 양 날개가 돼서 같이 걸어가 주, 주는 그런 역할의 자리라고 봅니다. 한 단계 한 단계 성장할 때마다 책임감이 주어진다라면 저는 바로 그 한쪽, 어, 부족했던 한쪽을 채워가는 것이라고 보고요. 성장은 자연스럽게 흐름에 따라 간다라는 거. 그래서 아직은 이 자리에 오지 못한, 아직 안 도달한 그런 분들의 어떻게 보면 내비게이션 같은 작은 역할, 이 역할을 하는 것이다라고 봐서 장기적으로는 더 큰 지에스 하모니 그룹, 굿모닝 월드에서 정말 빛나는 그룹으로 가는데 한 일조를 하는 그런 사업자 되겠습니다.
굿모닝 월드 사업을 가족들과 함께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가족들과 함께 사업을 진행하면서 좋은 게 굉장히 많습니다. 어, 일단은 아이들을 자주 볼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 그리고 저는 아들이다 보니까 소통하는데 약간의 그렇게 잔재미가 없었는데 굿모닝 월드 사업을 하면서 소통이 잘 된다는 거. 그래서 우리가 전화를 했을 때도 어떤 그런 어, 이야기거리가 있고 또 그리고 어떻게 또 해야지 우리가 앞으로 더 나은 삶을 살아갈 수 있는가를 같이 자녀들과 얘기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공통의 목표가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한마음 한뜻으로 한 곳을 보고 바라보고 가잖아요. 그래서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굿모닝 월드 사업이 결국에는 소비가 이루어지는 사업인데, 혼자 사용했을 때 소비를 하는 거하고 온 가족이 다 소비를 했을 때하고는 차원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우리 굿모닝 월드를 사랑하시는 모든 분들도 가족이 다 소비할 수 있도록 하고 같이 동참하는 그런 사업가들이 되면은 굉장히 예, 앞으로 미래가 밝지 않을까. 그리고 우리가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건강과 부가 따라줘야 되는데 굿모닝 월드를 선택하신다고 하면 그것이 다 채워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굿모닝 월드 사업을 만나서 정말 잘했다는 생각이 들고 행복한 순간은 꿈을 잃어버리고 더 이상 꿈꾸지 않고 늙어갈 수가 있었을 텐데 제가 굿모닝 월드를 만남으로 인해서 제가 꿈을 꾸게 됐다는 것입니다. 젊은 시절에는 많은 꿈들을 꿨고 그 꿈들을 외쳐보기도 하고 그렇게 살아왔던 시간들이 있었는데 어느 순간에 제가 꿈을 더 이상 꾸지 않는다는 것을 굿모닝 월드를 통해서 발견했습니다. 굿모닝 월드를 통해서 제가 제 자신에 대해서 그리고 가족들에 대해서 또 이웃들에 대해서 꿈들을 하나씩 하나씩 키워갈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기쁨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제 주변에 있는 많은 분들을 굿모닝 월드 사업에 안내해서 그분들의 꿈을 발견시켜주고 또 꿈을 설정하게 하고 그 꿈을 후원하고 지원해서 그분들도 자신들의 꿈을 성취할 수 있도록 돕는 일이기 때문에 참 보람되고 가치 있는 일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에스하모니 그룹은 사장님들이 모여 그룹 구성원이 된 것이 아닌 사장님들이 모여 가족 구성원이 된 느낌을 주는 그룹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끈끈한 가족애를 바탕으로 모두가 성공하는 그날까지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쿤 기자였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사일 부회장님 유튜브에 지에스파워그룹 김은영 사장님과 김은주 사장님이 찾아주셨습니다. 이날은 특히 비오텔라 특집으로 진행이 되었다고 하는데 두 분의 사장님이 비오텔라에 관해 자세히 알려주었다고 합니다. 그 현장을 코콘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사일 지에스파워그룹 김은영 사장님과 김은주 사장님이 부회장님 유튜브에 출연했습니다.
이날은 비오텔라 특집으로 약 한 시간 동안 인터뷰가 이어졌다고 합니다. 김은영 사장님은 비오텔라가 지닌 이름에 대한 설명과 의미, 그리고 클렌징 폼과 마스크팩에 대해 말씀해 주셨습니다. 김은주 사장님은 토너, 에센스, 크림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김은영 사장님이 지에스파워그룹의 저녁 미팅에 대해, 김은주 사장님은 가족사업의 장점에 대해 언급해 주셨습니다.
가족 사업을 하면 좋은 점은요. 음, 일단 그 가족들은 서로의 장단점은 성격을 잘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어, 그런 것들을 보완해서 서로 잘하는 장점을 부각시켜서 하면 되니까 그런 부분들이 가장 큰 장점이고요. 그리고 아까도 <laughs> 얘기했지만 일박 세미나를 하게 되면 대부분 박을 하면서 이제 하는 게 이제 젊은 사업가들은 좀 힘들 수 있어요. 그런데 가족 사업이니까 뭐 다 믿고 이렇게 기회 보내주고 이렇게 해서 일박 세미나 하기도 되게 용이한 부분들도 있고요. 아, 무엇보다 가족, 가족은요, 위기에서 강한 것 같아요. 어, 이렇게 평소에 뭐 놀고 웃고 즐길 땐 모르다가 어떤 위기나 강력한 힘을 발휘해야 될 때 응집력이 가장 큰 게 가족이 아닐까요? 그래서 가족 사업이 그런 시너지가 있는 것이 특징인 것 같습니다.
저희 지에스 파워그룹은 저녁 미팅을 월요일 날 저녁 일곱 시에 부업자 세미나 또 전업자 같이 해서 팀워크를 다지고 있고요. 또 정도 다지고 또 직급 목표도 같이 공유하고 그런 세미나를 한 두 시간 정도 갖고 있어요. 그리고 목요일 날 밤 아홉 시에 이엠피상 이제 줌으로 같이 예, 미팅을 하고 있는데요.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 얼굴들을 보면 굉장히 뭔가 갈망하고 있고 배우고 싶다라는 그런 의지, 그런 것들이 굉장히 보여서 어, 줌 미팅을 하면서 또 저도 이끌어가는 입장에서 되게 어, 더 열심히 배워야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돼요. 그리고 금요일 날엔 제가 개인적으로 또 가는 곳이 있어요. 항상 제가 이 년째 거기 후원을 나가고 있는데 거기에서 부업자 미팅, 또 소비자 미팅, 제품 미팅, 그리고 어, 독서 미팅, 또 직급회의 이렇게 해서 계속 이끌어가고 있는데 저녁 시간 좋은 거는 다른, 글쎄요, 다른 미팅들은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이런 게 있는데 저녁에는 그게 없는 것 같아요. 내가 끝이 나야 끝이 나는 거? 그리고 다른 분들도 일과 마무리이기 때문에 뭐 전화가 오고 뭐 때문에 급해서 가야 되고 이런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훨씬 그 뭐라 해야 될까요? 미팅의 어떤 힘이 훨씬 좋다고 해야 될까요? 응집력도 좋고 또 사람과 사람끼리 이런 정도 굉장히 더 끈끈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녁 시간은 황금시장이다. 저는 이렇게 표현해드리고 싶어요.
언니이자 동생, 스폰서이자 파트너인 두 분의 사장님의 이야기를 들어보았는데 앞으로 두 분의 사장님이 함께 같이 성공하는 그날까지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쿤 기자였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삼십일일 부회장님 유튜브에 포에버 그룹 사관생도 사장님들이 출연했습니다. 김수미, 강지윤, 김계숙 사장님이 출연해 주셨는데 부회장님과 어떤 이야기를 나눴는지 그 현장을 코콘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삼십일일 포에버 그룹 사관생도 사장님인 김수미, 강지윤, 김계숙 사장님이 부회장님 유튜브에 찾아주셨습니다. 김수미 사장님은 예비 사업가와의 미팅의 중요성과 일박 이일 세미나의 원동력에 대해 말씀해 주셨고, 강지윤 사장님은 시스템 다이어리의 활용 방법과 이천용 대표이사님의 강의를 필기하는 것에 대한 효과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김계숙 사장님은 기초행동의 중요성과 포에버 그룹의 저녁 미팅에 대해 말씀해 주셨습니다. 유튜브 방송이 끝나고 세 분의 사장님을 만나봤는데 함께 보시겠습니다.
저희들은 예비 사업가 미팅을 따로 하는 건 아니고요. 저희 센터에 오시는 고객분들과 자연스럽게 친분을 쌓아서 그리고 그분들에게 오실 때마다 저희들이 정말 진심을 다해서 저희 이제 주혈과 마사지를 해드리거든요. 그렇게 하다 보면은 서로 간에 인간적으로 다가설 수 있고 그 관계가 조금 관계의 폭이 좁아지고 조금 더 친분을 쌓게 되면 그 오신 그날에 오실 때마다 하나 정도의 저희가 상품 소개 정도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이제 그 이제 쉬는 시간이나 짬짬이 그분들이 보실 수 있게 저희가 모니터에 항상 회사 소개나 상품 소개나 일박 이일에 대한 뭐 영상 자료, 대표님 강의 이런 걸 다 틀어놓고 있거든요. 그게 자연스럽게 이 회사에 대한 홍보도 되고 그분들이 사업에 관심을 가질 수 있는 팁이 되기도 하고요. 그러다가 조금 더 친해지시면 그분들이랑 그분들에게 이제 저희 센터 교육 화요일과 토요일 세미나에 참석을 권유하기도 하고요. 그 단계에서 조금 더 오시게 되면 저희 일박 이일 세미나가, 세미나까지도 같이 동참하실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그래서 따로 미팅을 하는 건 아니고요. 평소 생활이 미팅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저는 그 다이어리 속에 모든 거를 다 거의 다 적어 놓습니다. 그 시스템 다이어리를 저희 이제 사관생도는 거기다가 그 우리 이천년 대표이사님 그 강의도 전부 다 메모를 해놨고요. 그리고 제품 우리 뭐 콜라겐이나 뭐 주혈기라든가 이런 거를 간단하게 메모를 해놔서 사업자한테 설명하기도 좋고, 그리고 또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요, 그 시스템 다이어리의 앞부분에 그 성공의 팔 단계하고 그 리더의 자세 그런 거를 보면서 제가 왜 지금 이 사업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사업뿐만 아니라 또 내가 어떻게 인생을 살아야 하는지 그런 점을 제가 이렇게 마음가짐을 갖는데 정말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고요.
어, 굿모닝월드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기초행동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기초행동이 바탕이 되지 않으면 굿모닝월드 사업을 하는 게 좀, 어, 더디게 갈 수도 있고 힘들 거라는 그런 생각을 하는데요. 어, 저희 어, 사관생도 세 명이 책을 읽으면서 느낀 점이나 감명 깊었던 점, 그리고 또 꼭 기억해야 될 그런 부분들이 있으면 이제 단톡방에 올려서 서로 공유하고 토론도 하면서 어, 마음의 그릇을 키우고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음, 제 같은 경우에는 출퇴근을 하면서 차 안에서 어, 이제 회사에서 올려놓은 동영상 강의를 항상 듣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런 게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어, 이게 회사에서 정기 구매라는 것을 처음 어, 이제 실행을 했을 때 포에버 그룹에서는 정기 구매가 답이 아닌 정답이라고 외치면서 우리 일 년만 미치자 하고 외치면서 어, 그렇게 사업을 했었고요. 그리고 지금도 회사에서 이끄는 방향대로 정기 구매를 최우선의 목표로 삼고 최우선의 과제로 삼으면서 지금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포에버 그룹에서 사관생도로서 꾸준한 성장과 많은 변화로서 사업가로 변해가고 있는 세 분의 사장님들을 보니 포에버 그룹이 성장하는 이유를 알 수 있었습니다. 포에버 그룹 사관생도 사장님들 모두 더 열정적으로 사업에 임해 모두 성공하는 그날까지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쿤 기자였습니다.
이번 시간은 굿모닝월드 센터를 소개하는 시간입니다. 경기도 부천에서 열정적으로 사업하고 있는 액션스타 그룹 부천 송내센터입니다. 부천 송내센터를 코쿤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경기도 부천 송내에 위치하고 있는 부천 송내센터는 액션스타 그룹 전서병, 전지현 대표님이 함께 운영하고 있습니다. 부천 송내센터는 약 이십여 명의 사장님들과 함께 사업을 진행해오고 있는데 전서병 대표님의 센터 소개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우리 액션스타 그룹의 그 사무실은 부천시 송내동에 있는데 세 가지를 제가 주안점을 두고 있습니다. 뭐냐면은 첫 번째는 제대로 알아야 된다. 그래서 한 번 이 복용하고 있던 기존 사업가들에게 무엇을 하냐, 후속 조치를 갖다가는 제대로 해야 된다.
후속 조치를 제대로 함으로써 지금 십 년 이상 장기 복용하는 사람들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것은 본인이 느꼈기 때문에 이 쉽게 얘기해서 이 제품이 떨어지면은 자긴 안 된다라고 할 정도로다가 아주 열정적으로 실크를 복용하는 사람이 상당히 많고, 두 번째는 그 본사에서 얘기한 것처럼 누적이 되는, 그래서 무슨 얘기냐, 이것을 갖다가는 <clears throat> 정기구매라는 제도로 인해서 정기구매를 하는 것을 갖다가는 제대로만 하면은 계속 누적되기 때문에 이 사업에 상당히 효과가 있고, 세 번째는 신규 사업가를 창출하는 건데, 그 신규 사업자를 창출하는 그 자체가 새로운 사람보다는 기존 사업가를 갖다가는 철저히 관리하다 보면 후속 조치를 하다 보면은 거기에서 초대가 돼가지고서 그 추천이 돼가지고서 하는 사람을 신규 사업자로 끌어들이면은 요 삼박자를 갖다 맞춰갖고서 사업을 하다 보니까는 지금은 이제 삼월서부터는 제대로 사업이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것이 바로 우리 굿모닝월드의 최고 장점, 그 선봉에 액션스타 그룹이 앞장서 나갈 것을 저는 갖다가는 어디서든지 그런 얘기를 갖다가 자신 있게 하고 있습니다.
액션스타 송내센터는 매주 수요일 두 시에 세미나를 개최해 많은 사장님들이 참여한다고 합니다. 이날은 전서병 대표님의 굿모닝월드 정보를 시작으로 빅스타 김혜경 대표님의 특강으로 세미나를 마쳤습니다. 세미나를 마치고 김혜경 대표님의 주관하에 후속 미팅이 진행되었습니다. 그리고 특히 매주 토요일 한 시 반에는 송내센터 초청의 날을 진행하고 있는데 신규 사업자를 위한 세미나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김민성 사장님을 만나 액션스타의 세미나 일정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우리 액션스타의 세미나는요, 이렇게 신규 초청을 해서 모든 사람들이 일단 우리 회사의 최고의 제품인 실큐가 최고이지 않습니까? 이 실큐를 알리는 그런 시간을 월요일 날하고 토요일 날 갖습니다. 그럼 사람들이 들어보고는 와, 이 실큐 진짜 먹어야 되는 거네? 하는 생각들을 가질 수 있게끔 하고, 또 지금은 뭐 건강뿐만이 아니라 돈까지 중요한 시대니까 돈 벌 수 있는 마케팅도 또 같이 곁들여서, 아, 지금 뭐 올해 우리가 백 세 시대에 뭐 이렇게 산다고 하는데 백 세 시대는 건강뿐만이 아니라 돈까지 중요한 시대이기 때문에 우리가 에, 건강 실큐로 건강 찾고 또 마케팅으로 돈까지 벌면서 진짜 우리가 백 세를 평화롭게 살 수 있는 그런 세미나가 되도록 하고 있습니다.
액션스타 그룹의 이름처럼 일주일을 알차게 행동하고 보여주는 사장님들이 있어 더욱 미래가 밝아 보여 액션스타의 미래가 궁금해지는 하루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강다영 사장님을 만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전지현 대표님이 좀 지혜롭다 그럴까요? 이렇게 엄마 같은 마음. 그래서 저는 항상 그 전지현 대표님을 막 어디 가도 자랑을 할 때는 우리 제이의 친정엄마 같다. 그런 생각을 하고 쭉 하다 보니까 저는 평소에 정말 얌전했었거든요. 그런데 항상 내가 자신 없게 말을 할 때 옆에서 전지현 대표님이 강다영 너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그런 말을 항상 옆에서 하다 보니까 제가 용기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는 강의를 시키면은 사업 설명도 하고 또 앞에 나가서 누구한테나 어느 누구한테나 말할 때 자신 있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것을 이 액션 스타라는 그 그룹에 들어와서 어디를 가도 빠지지 않게 정말 당당하게 어 강다영은 역시 전지현 대표님 닮았어 그런 말을 들을 수 있을 정도로 제가 너무너무 좋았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전지현 대표님 생각만 하면 가슴이 두근거리고 눈물 나오고 그래요. 아, 왜 자꾸 눈물이 나오려고 그래 생각하니까. 제가 전지현 대표님을 많이 닮은 것 같아요. 아무리 힘들어도 웃을 수 있고 남 앞에서 정말 으쌰 으쌰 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생겨서 어디 가더라도 우리 파트너 사장님이나 어떤 사장님을 만나도 그런 것을 배울 수 있게 똑같이 복제를 시킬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도록 항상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액션스타 그룹은 부천 송내뿐만 아니라 타 지역에서도 열정적으로 사업을 진행해오고 있다고 합니다. 액션스타 그룹의 이름처럼 행동하고 열정적으로 사업을 진행해 최고가 되는 액션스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쿤 기자였습니다.
굿모닝 단신 뉴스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 사보가 굿모닝월드 홈페이지에 업로드되었습니다. 팔월 사보에는 사업정보, 신제품 소개, 건강정보, 생활경제, 인간관계 팁, 동기부여 뉴스, 신규 자격자 소개가 팔월 사부에 담겼습니다. 사장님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다음으로 개인화 쇼핑몰을 운영하는 모든 회원에게 혜택이 주어지는 팔월 특가 상품입니다. 상품은 굿모닝 효소 라이프로 삼만 칠천 원으로 원 플러스 원 구성이 되어 있으며 개인화 쇼핑몰을 활용하고 있는 회원이라면 자동으로 팝업이 적용되고 팔월 특가로 진행되오니 소비자나 회원에게 개인화 쇼핑몰을 홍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고비즈니스 팔월 공모전이 시작됩니다. 접수기간은 일 차와 이 차로 나눠지는데 일 차는 팔월 일일부터 십오일까지, 이 차는 십육일부터 삼십일일까지입니다. 접수 방법은 블로그나 에스엔에스를 통해 굿모닝월드 제품 홍보글을 올려 유알엘을 굿모닝월드 어플에 접속 후 마이오피스에서 고비즈니스 접수하기를 하시면 됩니다. 접수 시 주의사항이 있는데 접수 유알엘 주소가 잘못 입력되었을 경우나 상품 구매 링크만 접수한 경우, 또한 접수한 유알엘 주소가 비공개이거나 신구 공개일 경우에 혜택을 받을 수 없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중요한 혜택인데요. 실큐, 칼슘, 비타민디, 마그네슘 세 개를 육만 팔천 원에 구매할 수 있는 구매권이 주어집니다. 구매권은 선정된 유알엘 건수당 드리며 선정된 회원당 그룹에게도 주어집니다. 그리고 우수 리뷰는 굿모닝월드 홈페이지에 게시되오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다음으로 생명의 만능 소재 사 편, 당뇨와 실크아미노산이 발간되었습니다. 이번 편에서는 현대인들의 당뇨병 위험과 기본적인 당뇨 지식, 누에고치 실크아미노산이 당뇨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에 대해 다뤄졌다고 합니다. 목차로는 프롤로그, 현대인의 무서운 병, 당뇨병 현황, 당뇨병은 어떻게 걸리는 걸까, 당뇨병의 종류, 당뇨병의 원인, 당뇨병보다 무서운 합병증, 당뇨병 치료의 핵심 인슐린 이야기, 실크아미노산이 당뇨에 끼치는 영향, 당뇨병 예방, 이것만은 알아두자, 잘못 알려진 상식으로 열 개의 챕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사장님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월드웨이 알앤디 홈페이지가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일일 오픈되었습니다. 알앤디 홈페이지에는 총 네 개의 탭으로 구성이 되어 있으며 첫 번째로는 생명공학연구소의 역사와 미래 그리고 비전이 있으며 두 번째 탭인 실큐 스토리는 실큐 브랜드의 탄생 및 원료, 공정 스토리 그리고 실큐의 역사가 담겨 있습니다. 세 번째 탭으로는 연구 성과로서 주요 성과와 특허 현황, 국내외 인증, 연구 논문이 있으며 마지막으로 미디어 센터 탭은 아미노산 관련 뉴스, 영상, 자료 그리고 실크와 셀럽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월드웨이 알앤디 홈페이지는 사장님들이 사업할 때 필요로 한 자료가 많이 구성이 되어 있으니 많은 활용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팔월 일일부터 삼십일일까지 오픈 기념 이벤트도 한다고 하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번 시간은 굿모닝월드 신제품을 소개하는 시간입니다. 바삭 담백한 후라이드 오징어가 출시되었습니다. 후라이드 오징어는 언물을 그대로 튀긴 건강한 단백질로 아이부터 어른까지 건강하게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번 맛보면 멈추기 힘든 중독성 강한 맛과 식감으로 어떠한 종류와도 어울리는 구성입니다. 특별한 공법으로 더욱 바삭하고 촉촉하게 만들어낸 신개념 먹거리 후라이드 오징어. 오늘 하루를 마치고 집에서 시원한 음료와 함께 드시면 최고의 휴식 시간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주간 석세스 비디오입니다. 혹시 사장님들의 꿈은 타인에게 물어보셨나요? 아니면 타인의 꿈을 그대로 따라 꾸고 계신가요? 나의 꿈은 타인의 꿈인가요? 아니면 진정 나의 꿈인가요? 영상으로 함께 보시겠습니다.
꿈을 선택할 때 가장 큰 기준은 부모를 울려라. 부모를 웃게 만들지 말고 부모를 웃게 만드는 애는 이상하네요. 아버지가 살아보니까 임마 그래도 집안에 의사 하나 법조계 쪽 하나 꼭 있어야 돼. 그러니까 너는 법대 가고 너는 의대 가고. 예, 알았습니다 아빠. 열심히 할게요. 이상한 애 아니에요 이거? 여러분, 모든 꿈은 남한테 묻지 말고 나한테 물어봐요. 자기 자신한테 물어요. 근데 우리는 여러분 살면서 어떻습니까? 저도 그랬지만 어렸을 때부터 고등학교, 여러분 대학을 갈 때까지 내 꿈이 무엇인지 물어볼 수 있는 시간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어요. 옆 사람에게 빨리 물어보세요. 네 꿈이 뭐야? 빨리 물어보면 딱 오 초 만에 대답하셔야 돼요. 네 꿈이 뭐냐? 빨리 물어보세요. 시작! 꿈이 뭐야? 응. 응? 자, 꿈이 뭐냐고 다 물어봤어요? 십 초 만에 대답 못한 사람은 없는 거예요. 내가 알기로 대부분 많은 사람이 반 정도가 꿈이 없을 수 있어요. 특별히 생각해보지 않았어요. 그냥 밀려서 온 거예요. 우리는요, 꿈을 주관식으로 풀지 않고 늘 객관식으로 풀어요. 너 어디 대학 갈래? 딱딱딱. 너 무슨 과 갈래? 딱딱딱. 졸업하고 나면 너 어느 회사 갈래? 딱딱딱. 계속 객관식으로 풀어요. 한 번도 주관식으로 풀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나중에 어떤지 아십니까? 과연 내가 사는 게 맞아? 이게 내 꿈 맞아? 라는 질문을 나이 육십에 던져요. 그렇기 때문에 꿈을 이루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꿈을 이루는 게 힘들어요? 꿈을 만드는 게 더 힘들어요? 여러분, 만들면 이루는 건 엄청 쉬워요. 내가 오늘 이 자리에 설 수 있는 이유는 내가 내 꿈을 만들었기 때문이에요. 근데 우리는 대부분 다 어디에 집중해요? 꿈을 이루는 정신에만 집중해요. 도전 정신. 그러니까 도전을 어디 갖다 쓸 거냐고. 근데 희망을 가져라. 포기하지 마라. 뭘 안 포기할 건데 도대체 뭘 포기할 줄 알아야지 포기를 안 할 거 아니요.
꿈을 만드는 데 집중하지 않고 꿈을 이루는 데 집중하다 보니까 다 딴짓하는 거예요. 그래서 왜 엄한 영어에 가서 그렇게 넘어지고 있냐고 전 국민이. 영어가 무슨 꿈의 대명사예요? 그까짓 거? 나는 영어 안 해도 잘만 사네. 진짜 내가 원하는 꿈이 뭔지, 내 꿈이 무엇이냐? 여러분 만들어요. 만드는 재료를 지금부터 같이 쌓아안고 갑시다. 내 꿈의 재료가 몇 개가 있어요. 그럼 그 재료를 합해서 내가 어느 순간 내 꿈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만들려면 뭐가 필요해요? 꿈의 인턴 과정. 예, 여러분 거의 다 인턴이십니다. 그래서 헤매고 여기저기 쑤시고 다니면서 계속 해봐야 돼요. 다 해봐야 돼요. 그래야 내 꿈의 재료를 만나실 수 있어요.
타인의 꿈을 그대로 적고 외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닌 나의 꿈을 적고 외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꿈은 객관식이 아닌 주관식이라고 합니다. 구체적인 꿈을 적고 외쳐 꿈을 이루는 사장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굿모닝 주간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I dream my 난 꿈을 꾸죠. 힘들 때면 난 눈을 감고 꿈이 이루어지는 그 순간을 계속 떠올리며 일어나죠.
두려움의 끝에서 난 오늘도 흔들리죠. 떨어질까봐 날아오르지 못하는 어린 새처럼 자꾸 내가 할 수 있나, 내 꿈이 이루어질까. 내딛는 걸음 한 걸음 걸음이 다시 두려워질 때마다.
I dream my 난 꿈을 꾸죠. 힘들 때면 난 눈을 감고 꿈이 이루어지는 그 순간을 계속 떠올리며 일어나죠. I can fly high 나는 믿어요. 언젠가 난 저 하늘 위로 날개를 펴고 누구보다도 자유롭게 높이 날아오를 거예요.